존경하는 164만 도민 여러분, 장선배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진천군 제1선거구 더불어민주당 임영은 의원입니다. 진천 음성지역에 조성된 충북혁신도시는 지난 2006년 입지 선정을 시작으로 2016년 3단계 사업을 준공했고 올해 말까지 공공기관 이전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혁신도시에 사람이 정착하기 위해서는 건물을 짓고 도로와 각종 기반시설을 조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조치입니다만 현재 충북혁신도시에는 이러한 기반시설이 제대로 갖추어져 있지 않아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2018년 충청북도 국정감사가 열리던 지난달 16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송석준 의원이 국토교통부로부터 받은 혁신도시별 정주여건 만족도 조사 결과를 보면 충북혁신도시에 대한 만족도는 100점 만점에 40.9점에 불과했고 이는 전국 평균 52.4점보다 10점 이상 낮아 전국 10개 혁신도시 중에서 꼴찌를 차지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국토교통부가 실시한 이번 만족도 조사는 교육환경, 주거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걸쳐 실시됐는데 충북혁신도시의 경우 주거환경 만족도는 45.7점, 편의, 의료서비스 환경은 39.6점, 여가활동 환경은 36.6점, 교통환경은 34.7점으로 교육환경을 제외한 모든 분야에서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교통환경에 대한 만족도가 가장 낮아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버스 운행 횟수와 노선 증가가 필요하고 주차 공간 확대, 도로 확장 및 정비도 필요한 실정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편의 의료서비스 환경 분야도 전국 10개 혁신도시 중 유일하게 30점대에 그쳤는데 이는 충북 혁신도시가 다른 혁신도시에 비해 병원, 의원, 약국 등 의료기관이 부족하여 불만족의 가장 큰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충북혁신도시에 입주한 공공기관의 임직원들이 정주 여건에 대한 불만족이 높아짐에 따라 이곳에 정착하지 않고 비록 출퇴근 시간이 다소 소요되더라도 정주 여건이 좋은 원거리 도심에 거주한 것이 현실입니다. 국토교통부의 자료에 따르면 충북혁신도시에 거주하지 않고 출퇴근하는 공공기관의 임직원 비율이 44.2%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보였고 특히 모 기관의 경우 89.2%의 직원들이 원거리에서 출퇴근하는 행태를 보이는 등 밤에는 불 꺼진 유령도시로 전락하여 무늬만 혁신도시로서의 역할을 하는 실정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시종 지사님께서 지난 5월 혁신도시 발전 추진단을 구성하고 정주여건 개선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즉 충북혁신도시 이전 기관 종사자들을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 복합혁신센터 건립을 추진하시고 있는 데 대하여 지역 의원으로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혁신센터에 입주하는 시설은 도서관, 전시관, 문화센터 공연장, 체육시설 등 문화시설과 어린이집 등 보육시설, 주민공동체 공간 등이 포함될 예정이라고 하니 이들 시설이 조속히 조성될 수 있도록 지사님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이시종 도지사님, 최근 청년 실업 문제가 아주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실업 문제를 조금이나마 해결하기 위해서는 혁신도시에 위치한 공공기관이 일정 비율의 지역 인재를 채용함으로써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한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그러나 최근 3년간 충북혁신도시 공공기관이 지역 인재 채용 현황은 72명에 불과한데 이 숫자는 광주 전남의 861명과 비교하면 12배나 차이가 나 공공기관이 지역의 인재 채용에 무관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1월 혁신도시 특별법 시행령 개정으로 이전 공공기관이 속하는 광역시와 도, 특별자치도, 대학 졸업자 및 이정자를 오는 2022년까지 최대 30% 수준까지 채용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천 음성 이전 공공기관 10곳 가운데 한국교육과정평가원, 한국교육개발원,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 정보통신정책연구원 등 4곳은 올해 상반기 채용 실적이 전혀 없어 지역과의 상생 발전이 사실상 학구에 그치고 있어 충북도 차원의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충북혁신도시 정주여건 개선과 지역인재 채용과 관련하여 이시종 지사님께 두 가지 사항을 당부드리니 관련 부처와 적극 협조하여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정주여건 만족도 향상을 위해 혁신센터 조기 건립과 종합의료 및 관련 시설, 관광 인프라 구축, 교통망 확충 등 다양한 개선 방안을 마련해 주실 것과, 둘째, 충북혁신도시 내 이전 공공기관이 지역 인재를 채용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방안을 모색해 주시기 바랍니다.